영남 지방을 가로질러 남해로 흘러드는 낙동강. 그 물줄기를 가르는 배 위에 세 남자가 있습니다. 이들에겐 특별한 임무가 있는데요.
요즘 잘 안 잡혀요.
이런 식으로 풀밭에 개갖고 이 안에 집을 짓고 사는데 이렇게 요 와서는 먹이는 손 안 대고 가서 앉아서 똥 싸고 가서 이 똥 산 지 얼마 돼도 안 하는 것 같은데.
어딘 게 똥이에요?
이 전부 다 똥이라.
이 뉴트리아 똥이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이게 뉴트리아 똥이에요, 똥.
요렇게 생겼어요.
이들이 찾고 있는 건 바로 뉴트리아, 거대 쥐로 알려진 외래종입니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똥 있잖아요, 여기에.
사이로.
이 사이로 지나다닌다는 거지, 여기에.
이렇게 몇 군데 정도 덫을 놔놓으신 거예요?
한 10군데 정도.
10군데?
흔적은 녀석을 잡을 수 있는 중요한 단서죠.
네. 오, 하얀 게 있네.
뉴트리아입니다.
아.
잔다 이거 와.
별로 좋지 않은 거예요.
응?
다갈색과 흑갈색, 흰색, 세 종류의 뉴트리아 중 오늘은 흰색 털을 가진 녀석이 포획됐는데요.
그렇지. 자, 꼬리만 잡으면 돼.
포획틀 속의 먹이를 찾아 들어왔다가 걸려든 모양입니다.
순놈 맞다니까.
아, 야, 야.
그 다 닥쳐. 여기가 순놈 편하지요. 여기 순놈이고요. 이빨은 물갈기가 있고 앞발은 물갈기가 없어요.
네네.
그래도 뭐 당근 같은 거 쓰면 저 앞 두 손으로 잡고 그래 먹어요.
뉴트리아는 1985년에 고기와 모피 생산용으로 남미에서 도입됐습니다. 하지만 녀석들은 순식간에 우리를 뛰쳐나가 생태계 교란 생물이 됐죠. 2000년대 중후반까지만 해도 낙동강에는 뉴트리아가 창궐했습니다. 녀석들은 밤이고 낮이고 낙동강 주변을 활보하며 수변 식물을 닥치는 대로 먹어치웠죠. 이 거대한 쥐들이 떼지어 몰려다니는 광경을 목격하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이쪽에도 왔네. 이게 지금 집단으로 이렇게 지금 다 적살내는 거예요.
네. 아, 이렇게 한 거죠, 이게?
급기야 녀석들은 농작물까지 공격했습니다.
아.
뜯으면 거예요.
이거 빼서?
사사사사 이빨, 예, 이빨 아니 그냥 그다리 빼지 말고 그냥.
먹잇감이 부족한 겨울이면 하우스 작물까지 큰 피해를 입히곤 했던 뉴트리아.
농작물을 먹어치우기 위해 출몰한 녀석들을 대낮에도 쉽게 목격할 수 있었는데요. 이 골치 아픈 거대 쥐를 소탕하기 위해 포획 및 수매 사업 등 다양한 퇴치 작전이 이어졌습니다.
빨리 마. 제가 죽었어. 이게 그리 배를 줬단 말이야. 이게 상당히 빨리 숙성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런 게
설치류니까.
길고도 지루한 전쟁.
근데 저 안에 또 한 마리 들은 거 아닙니까?
저기.
한 마리 들었네.
또 한 마리 뉴트리아가 포획됐습니다. 오랜 퇴치 전담반 활동으로 나름의 노하우를 쌓았다는 이분들.
이거 잡으려면은 첫째 양배추. 뉴트리아가 제일 좋아하는 게 양배추. 양배추하고 그 다음에 사과. 지금 올게 본 게 지금 벌써 해사가 나는데 나는 먹도 안 했는데 지금 뉴트리아 줬거든. 줬고 그 다음에 당근. 이거를 이 세 가지를 넣어야 뉴트리아가 잘 잡혀요. 먹잇감이 비싸지만은 이걸 넣으면 그래도 뉴트리아 잡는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
다행히 뉴트리아 포획 개체수는 날로 줄어들고 있습니다. 실제로 낙동강 일대에 서식하는 개체수도 많이 줄었다고 하는데요.
증감을 어느 정도 이제 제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그 인력은 투입될 수밖에 없습니다. 퇴치를 안 한다든지 퇴치반 운영을 안 할 경우에는 마냥 손을 놓을 경우에는 이제 번식이 계속 이루어지기 때문에 예전보다는 더 몇 배 증가할 수가 있습니다.
손을 놓는 순간 개체수가 급격히 불어날지 모르는 시한폭탄. 뉴트리아는 잘못 들어온 외래종을 퇴치하기 위해 얼마나 큰 대가를 치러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전라남도의 한 저수지. 밤의 울음소리를 따라 발걸음이 바빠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 들어가서 작업할 때 좀 키우고.
조용조용 녀석들이 눈치채지 않도록 신중하게 전진.
그런 게.
낚싯바늘에 걸린 이 녀석. 황소개구리입니다. 발버둥을 쳐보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목금 하게
이 정도는 돼야지.
딱 잡아야 돼.
밤늦게까지 계속되는 낚시.
아, 있어, 있어. 그러고 있어.
황소개구리는 1985년 식용으로 북아메리카에서 도입된 생태계 교란 생물.
이렇게 고생했어. 옛날에는 120kg, 100, 많이 잡는 사람 140kg 이렇게 잡았는데 지금은 뭐 15kg면 아무것도 아니지. 지금 많이 없어지는 상태입니다.
황소개구리 역시 그 개체수가 많이 줄었다고 합니다. 도대체 녀석들의 먹잇감은 뭘까요?
이 우렁이 같아요. 이것은 우렁이. 우렁이. 미꾸라지가 나왔네. 어? 미꾸라지. 수출입포도 나오잖아요. 어. 이거 마랑가시도 있잖아요. 마랑가시. 고기가 아니고 이게 마랑가시 그 가시야, 가시. 저수지에 있는 거. 근데 이것도 욱에서 떠서 다니니까 지가 채 먹은 거예요. 뭐.
스티로폼은 물론 담배 꽁초까지 황소개구리가 얼마나 무서운 포식자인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민물고기 사업을 하다 황소개구리 개체수가 많다는 걸 알고 관련 사업에 뛰어들었다는 정철수 씨. 그는 황소개구리를 잡아 식용으로 납품하기도 하고 보약을 만들어 판매하기도 한다는데요.
이것이 내가 황소개구리 보관하는 창고다.
예전엔 이 냉동고 안을 가득 채우고도 부족할 만큼 황소개구리가 많이 잡혔다고 합니다.
인간이 많이 잡았어. 안 잡은 것은 아니고 많이 어마어마하게 잡았는데 그 숫자도 많이 줄었을 것이고, 그래서 이리저리 보다 보면 없어지지 않냐.
생태계 보고로 알려진 우포늪에서도 외래종과의 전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20년째 우포늪과 함께 살아왔다는 우포늪 지킴이 주영학 씨.
이빨 다 나붙어. 이빨 다 대고 샤갑게.
주영학 씨는 오늘도 뉴트리아를 잡는데 하루를 보냅니다.
여기 구리거든. 요 밑에 통과 안 돼. 이게 야 보세요. 이걸로. 이 벌거면 질러면 다 통과 다 돼 있어.
뉴트리아는 굴을 파서 그 안쪽에 서식지를 마련합니다. 입구는 물론이고 이동 통로와 출구까지 완벽하게 굴을 파기 때문에 발견이 쉽지 않죠. 때문에 뉴트리아는 연못이나 하천의 둑을 무너뜨리는 주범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요 단지 길에 요 밟히고 천적이 없잖아요. 누대는 천적이 없습니다. 그 천적이 누구냐? 우리 사람입니다. 바로 저 옆에는 제가 잡고 내 천당 못 가도 지옥 간대. 만날 지나 잡아서 갖고. <laughs>
원인 제공자는 일단 우리 인간이지만은 그걸 또 해결하기 위해서는 또 결자 해지 차원에서 인간이 이제 또 나서 가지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연의 불법 체류자는 결국 인간의 욕심과 방심이 만들어낸 결과는 아닐까요?
야, 한번 잡히자. 한번 잡히자. 요, 나나 잡아. 야! <laughs> 이빨 4개.
오늘도 주영학 씨는 또 한 마리의 뉴트리아를 잡습니다.
야, 통에 한 번 들어가야 돼. 야, 크다, 이게.
많이 줄었다고 해도 남아있긴 하네요.
아, 그래도 있습니다. 얘는 끝도 못 봐. 계속 잡아야 돼. 끝이 없습니다.
끝이 없는 외래종과의 전쟁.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뉴트리아, 황소개구리, 크니베스가 끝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겁니다. 외국에서 들어오는 화물 중 정밀 검사가 필요한 물건들은 반드시 이곳을 거칩니다. 동물 역시 마찬가지죠. 이 모두는 수입된 동물, 즉 외래종입니다.
수입돼서 들어오면 이제 신고를 하거든요. 그럼 신고의 품목하고 실질적으로 현품이 일치하는지, 개수는 맞는지 이것을 저희 그 협업팀 반장님이랑 같이 동행하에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두 마리인데 좀 많아요, 이거. 예, 이거 콜로라도 것 같아요.
두꺼비에 뱀까지 이 동물들은 어쩌다 우리나라에 온 걸까요?
요즘에는 뭐 이색적인 그런 반려동물을 키우는 것이 뭐 유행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남들이 키우지 않는 것들에 대한 거, 그다음에 우리나라에 없는 것들에 대한 그런 거를 조금 더 이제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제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 것 같아요.
반려동물에 대한 수요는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생태계를 교란시킬 수 있는 수입 외래종도 계속 증가하는 추세죠. 문제는 자연에 버려질 경우 우리 생태계를 치명적으로 교란시킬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게 아프리카 발톱개구리라고 유입주의 생물인 거예요.
예.
예, 이게 여기서는 허가 없이는 들어올 수가 없는, 예, 이런 개구리입니다.
아, 아.
항아리 곰팡이병을 다른 양서류에게 옮길 수 있는 매개체, 아프리카 발톱개구리.
들어갔어요, 이제. 일단 묶어놓고. 오케이. 예, 들어왔어요. 이제 저 안에 제 그물이 딱 올라와 있잖아요.
일광욕을 위해 바위에 올라온 거북이. 변온동물인 거북이는 체온 조절을 위해 일광욕을 해야 한다는데요. 이것은 이런 거북이의 습성을 활용해 만든 포획틀입니다.
아이씨, 놓친 줄 알았네. 이게 붉은귀 거북이.
꽤 크네요.
요것도 한 7, 8년 자란 것 같아요. 상당히, 그 붉은귀 거북이치고는 상당히 큰 거예요. 어이구, 어이, 야, 그거 물으면 안 돼.
눈 옆에 선명한 붉은 무늬.
맛있어.
그래서 이름이 붉은 귀 거북이인 이 녀석. 붉은 귀 거북의 퇴치는 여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아, 이게 또 말라서 그렇지 이거 몇백 마리 되는 거예요. 자, 전에 잡은 것들하고 이게 이제 두 번에 걸쳐서 잡은 거거든요.
번식력이 참 대단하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수거하지 않았을 때에 얘네가 한 성체가 돼가지고 2, 3년 되면은 그럼 또 알을 또 그만큼 날 거 아니다 말이에요. 그러면 어마어마한 개체수가 그 지역에서 이제 증가할 수밖에 없는 거죠.
평범해 보이는 땅.
여기는 이렇게 길이 단단하잖아요. 사람이 다니는 길. 이거 봐요. 이렇게 단단해. 호미도 잘 안 들어가거든요. 이 팔람 이렇게 했는데 여기다 들었어요. 여기에. 흙 이겨가지고 풀하고 섞어가지고 물을 가지고 와서 펐어요.
여기 있다, 있다, 있다. <gasps> 엄청 많네.
놀랍게도 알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한 번에 많게는 30개까지 알을 낳는다는 붉은 귀 거북.
그거 무슨 알이에요?
이게 외래종인 붉은 귀 거북이 알이에요.
어머, 이게 신기하다.
예. 이제 안 터지죠.
이거 터지지 않나요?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깨어날 무렵 보면 좀 이 껍질이 얇아져요.
터질 것 같아.
사람들이 모르니까 또 놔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사람으로 말하면 불법 체류자예요.
불쌍하니까. 맞아, 맞아.
예, 불법 체류자.
인구 밀집도가 높은 도심 인근, 하천변에서 쉽게 목격되는 붉은 귀 거북. 붉은 귀 거북은 1970년대 미국에서 들여와 반려용으로 기르다 버려지고 종교계 행사를 통해 방사되면서 대표적인 생태계 교란 생물이 됐습니다. 토종 거북이들보다 더 빨리 성숙하고 몸집도 더 크며 번식력이 좋은 데다 공격적인 습성까지 지닌 녀석이죠.
그나마 이제 이 종은 확산은 안 되고 있죠. 그러니까 엉뚱한 뭐 하천이라든가 또 다른 곳에 또 이제 새로운 종, 뭐 코터 거북이라든가 뭐 노란배 거북이라든가 이런 종들이 또 이제 번져 나가는 거죠.
반려용으로 기르다 버려지는 동물은 이미 자연 생태계에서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곳 인공호수에서는 거북이를 쉽게 볼 수 있는데요. 길 가던 시민이 먹이를 주자 익숙한 듯 금세 몰리는 거북이들. 그야말로 물고기 반, 거북이 반입니다.
River cooter 4개체, 그리고 peninsula cooter가 하나, 둘, 3개체 정도. 아까 쟤는 들어갔나?
그렇다면 이 호수 속엔 외래종 거북의 비율이 얼마나 될까요?
아, 그래. 그러면 river cooter 3. 그리고 다른 거북이는 지금 안 보이지? 붉은귀 거북, peninsula cooter, river cooter에서 총 3종이 있어요.
우리가 익히 아는 붉은 귀 거북은 물론 지난해 생태계 교란 생물로 지정된 리버 쿠터, 생태계 교란 우려가 있는 페닌슐라 쿠터까지 모두 외래종 거북이가 점령한 인공호수. 전남대학교에서는 현재 이 외래종 거북이들의 생태를 연구 중입니다.
그냥 다 써버려주세요. 무선 발신기 붙일게요.
이 붉은 귀 거북이가 특수 임무를 부여받습니다.
그런 식으로 동면을 하는 경우도 꽤 있어가지고 완전 열대성 동물인데 이게 거북이를 추적할 수 있는데 추적을 해서 거북이의 행동권을 연구하기 위해서 붙이고 있습니다.
이처럼 방사된 거북이는 자신의 이동 반경 등 행동권을 데이터로 보내줄 것입니다. 붉은 귀 거북 행동권 연구를 바탕으로 밝혀진 충격적인 결과. 현재 인구 밀집 지역 중심으로 분포된 붉은 귀 거북이 2050년이면 전국으로 확산될 것이라는 예측이 나왔습니다.
현재 지금 유기된 그 거북류들이 하천이나 조그만 소하천 이런 걸 통해서 이동을 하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거북류들도 이제 산림 쪽, 시골 쪽으로 점점 점점 현재 확산되고 있는 실정이고요. 붉은 귀거북 같은 경우는 현재 그 야생에서 도시하고 좀 먼 지역에서도 발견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자연의 불법 체류자 외래종. 그들은 사람의 욕심 때문에 이곳에 왔습니다. 그런데 큰 돈을 들여 전쟁을 치르는 지금 이 순간에도 외래종들은 여러 가지 이유로 수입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으로부터 10년 뒤 우리의 자연은 어떤 모습으로 남아있을까요? 난대림과 온대림이 혼재되어 있어 생물 다양성이 높은 것으로 알려진 월출산 국립공원. 이곳 한켠에 마련된 작은 공간에서 비밀스레 보호 중인 동물이 있습니다.
남생이 보호 차원에서 이 대체 서식지를 마련하고 20개체 정도 여기에서 지금 이렇게 먹이를 줘가면서 지금 관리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차피 살아있고 지금 껍데기가 지금 벗겨져 있는 게 나올 때가 된 것 같긴 해. 야.
지난 2012년 이곳 월출산에서는 토종 거북인 남생이의 서식지가 처음 발견됐습니다. 국립공원 측은 곧바로 남생이 보호 사업에 들어갔죠. 생명을 불법 체류자로 만드는 것은 결국 인간의 욕심과 방관 때문입니다. 어떤 외래종의 방해도 받지 않고 우리의 토종들이 맘껏 살 수 있는 자연. 지금 관심 갖지 않으면 우리의 토종 생물이 영영 사라질지도 모릅니다.